네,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바로 첫 번째 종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방송 추천주였습니다. 5월 16일에 매수했던 자동차 부품 관련주 SL인데요. 한 주 만에 12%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바로 전략 들어볼게요.
네, 뭐 SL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뭐 지긋지긋하게 좀 많이 들었었던 종목일 겁니다.
네.
제가 방송을 통해서 자동차 부품주들을 매번 강조를 해드렸고 다른 종목 다 필요 없고 세 종목만 보자. 첫 번째 화신, 두 번째 현대공업, 세 번째 SL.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난번에는 제가 뭐 사실 SL 같은 경우는 추천주가 나갔었던 그 전부터 제가 강의를 통해서 그다음에 온라인 무료 방송 등 통해서 안내를 좀 드렸었던 종목이고, 근데 이제 방송에서 가지고 온 날엔 좀 시간의 상승이 나와서 이 종목이 사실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은 한 20% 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시초가가 좀 높아가지고 수익률이 조금 좀 덜 나와, 그러니까 책정이 좀 덜 된 게 좀 아쉬운 그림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뭐 현대공업도 그렇고 SL도 그렇고 그다음에 화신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품주들이 너무 많이 다 잘 올라 버렸습니다.
네.
화신이랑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꾸준히 강세를 보여주면서 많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직까지는 왜 흐름이 좀 덜 나오지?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데라고 생각했었던 SL은 한 방의 급등을 통해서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자동차의 완성차의 뭐 전망과 그다음에 부품주들이 전망과 그다음 앞으로의 뭐 추후 그림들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나, 과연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약간 좀 보수적인 의견을 좀 가지게 돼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강조드렸던 종목들이 다 날아가 버렸고 다 좋은 그림들이 이미 좀 나와 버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자동차 부품주를 얘기했었을 때 처음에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2차 전지가 지금 뭐 이렇게 수급이 쏠리고 있는데 왜 이걸 봐라고 생각하셨던 많은 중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워낙 잘 가다 보니까 많이 오르고 시세가 나온 자동차 부품주를 이제는 사볼까? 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가지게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그런 군중 심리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현대공업도 그렇고 SL도 그렇고 자동차 부품주에서는 우리는 뽑아 먹을 만큼 굉장히 좋은 수익률은 이미 다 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 뭐 추후 전망들은 더 좋지만 새롭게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그래도 좀 인간적으로 조정은 좀 기다렸다가 조급하지 않게 가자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동안에 이제 또 저랑 부품주 잘 준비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 오늘 제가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는 주도 업종이 좀 바뀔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을 말씀드리면서 새로운 섹터 종목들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L과 현대공업 함께 봐주셨습니다. 먼저 완성차 자동차 부품주 전망은 좋게 봐주셨습니다. 다만 이미 많이 수익을 내서 수익 실현 의견 드렸고 또 고가에 위치한 구간으로 현재 매수는 지양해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3월 21일에 매수했던 HLB 제약인데요. 지난주 AS 때 추가 상승 예상해 주시면서 앞에 수익률이 2자로 바뀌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 주셨고 한 주 만에 17에서 27로 바뀌었습니다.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네.
뭐 대단한 예상이었고 대단한 그런 분석이었죠.
네. 네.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위치가 뭐 상당히 공격적이었고 우리가 항상 공부했던 것처럼 한타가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맥점의 도래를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수익률 앞자리가 2 혹은 3으로 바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던 거고, 아쉽게는 3에는 도달을 못했지만 뭐 2 후반대 27%까지는 좀 나아줬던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제가 강조드렸던 뭐 윗꼬리 패턴에 입각해서 그림이 나왔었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액션과 모습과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는 제약주 쪽에서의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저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 부분들이 잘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시원하게 한 방 쏘고요. 그 다음엔 뭐 조정이 좀 다시 나오긴 했으나 현재 위치에서 그림을 보았었을 때 과연 이 매물, 그 과거의 저항 부분들을 아래쪽으로 깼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니거든요. 하방에 음봉이 났을 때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도 않았고, 이 종목이 주봉상 차트로 이제 봤을 때도 아직까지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바닥 돌파가 된 초기 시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는 시기들과 뭐 시간을 좀 끌 수는 있지만 저는 뭐 제가 목표가를 해드렸던 이 매물대 위쪽까지 시간을 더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의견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앞으로 뭐 더 좋은 그림들이 나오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네.
뭐 올라갔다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뭐 재매수 구간들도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추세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한번 우리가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체크를 하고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메타바이오메드인데요. 지난주 화요일 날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수목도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가지 종목 모두 수익권에 있네요. 한번 이제 메타바이오메드 마지막으로 전략 들어볼게요.
네, 메타바이오메드가 최근에 뭐 움직임이 거의 뭐 미친 듯이 급등을 잘해줘가지고 뭐 수익률이 굉장히 좀 잘 나왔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종목은 좀 매수가 2월 달 초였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났죠. 그래서 과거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바닥 돌파 이후에 첫 번째 시세가 나오면서 단기 수익률 한번 챙겼었던 종목이고, 사실 그 이후로는 뭐 조정도 나오고 뭐 시간도 끌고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잊혀지는 듯 하다가 최근에 이제 뭐 급등이 나온, 그래서 뭐 이렇게 막 대놓고 수익률을 자랑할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제가 항상 바닥에서 올라가는 바닥 돌파주들을 강조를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매집의 흔적이 보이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잖아요. 메타바이오메드는 과거에 우리가 수익을 냈었던 종목이긴 하지만 추이가 깨지지 않고 바닥이 깨지지 않고 계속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나오니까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매집이 보이는 종목들은 시간을 더 투자하면은 오히려 빠지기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률이 더 높아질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쉽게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은 급등이 이미 과열이 되고 있거나 오늘도 오르고 어제도 올라서 눈에 보이는 상승률이 나와야 그런 종목들을 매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수익을 내는 방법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하면서 더 크게 더 멀리 보는 수익 전략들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늘 좀 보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메타바이오메드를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 9시 다비드 전문가님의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너로 돌아오겠습니다.